사월 십삼일 현재 총 누적 확진자 수는 만 오백삼십칠 명이며 이 중 해외 유입자는 구백이십구 명이었습니다. 이 중 칠천사백사십칠 명, 칠십 점 칠 퍼센트는 격리 해제되었습니다. 어제 신규로 확인된 확진자는 이십오 명이었고 격리 해제자는 칠십구 명 증가하여 전체적으로 격리 중인 환자는 감소하였습니다. 어제 신규로 확인된 확진자 스물다섯 명은 이 중에 열여섯 명은 잠정적으로 해외에서 유입된 사례로, 어, 판단하고 있고 아홉 명은 지역사회에서 발생한 사례로 역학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최근 이 주간 전파 경로를 보면 해외 유입이 사십구 점 사 퍼센트, 해외 유입과 관련되어 가족이나 지인 등이 감염된 경우가 칠 점 삼 퍼센트, 어, 병원과 요양병원과 관련된 집단 발병이 이십칠 점 오 퍼센트였으며 그 이외에 지역사회 집단 발생이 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어제 신규로 확진된 그 해외 유입 환자는 열여섯 명이었고 유입 국가는 미주가 열두 명, 유럽이 세 명, 기타 지역이 한 명이었고 인도네시아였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어, 최근 들어 해외 유입 환자와 해외 유입과 관련된 국내 전파 사례가 증가하고 있어 최근 이 주간 오십팔 퍼센트가 해외 유입 및 관련 사례가 발생하고 있어, 어, 해외 입국자와 동거 가족들께 자가격리 지침 준수를 당부드립니다. 일부 언론에서 방역당국이 일선 의료 현장에서 진단검사를, 어, 못하게 해서 검사와 확진자 수가 늘지 않았다라는 그런 주장을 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방역당국은 변화하는 국내외 환자 발생 상황에 맞춰서 진단검사와 조사 대상 유증상자에 대한 사례 정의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방역당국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량을 인위적으로 줄이거나, 어, 개입한 적은 없고 또 의사의 임상적인 판단에 개입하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의사의 임상적인 판단을, 어, 방역당국은 존중합니다.
재양성 관련해 재감염보다는 재활성화에 무게를 두고 있었는데 그 판단이 아직 유지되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격리 해제 후에 재양성으로 확인된 사례는 사월 십삼일 영 시 기준으로 현재 백십육 명입니다. 백십육 명 중에는 대구가 사십팔 명, 경기가 열 명, 경북이 삼십오 명 등으로, 어, 전국에서, 어, 재양성으로 확인된 사례에 대한 보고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많은 전문가나 저희 방역당국 생각은, 어, 굉장히 격리 해제된 이후에, 어, 짧은 기간 안에 재양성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재감염의 가능성보다는 기존에 감염되어 있던 바이러스가 환자의 면역력이나 아니면 바이러스의 특성 뭐 이런 부분들이 어, 감안돼서 어, 재활성화됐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